PFA 올해 팀 올리 와킨스, 엘링 홀란드, 필 포든, 데클런 라이스, 로드리, 카일 워커. 어. 근데 내가 가장 많은 공감을 사는 부분은 이 포백 라인인 것 같아요. 나는 이번에 풀백을 뽑을 애가 없다 생각했거든, 정말. 레프트 풀백 중에서 여기에 소집이 될 만한 인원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우도기도 로, 로버트슨도 여기 들어가기 너무 아쉬워서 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도 똑같이 마갈량이스, 반다이크, 살리바 이거 되게 도, 공감이 많이 되고, 라이스, 로드리, 외데고르는 너무 붙박이었고요. 여기서 이 쓰리 미들 여기 포백에서 세 명까지 똑같은데 저도 워커 대신에 화이트 뽑았어요. 근데 워커 인정, 워커 인정 들어갈 만해요. 포드는 인정하는데 와킨스 인정. 근데 나는 여기서 파머도 한번 들어갈 만했다고 생각은 해요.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약간 의아한 점은 라야 말고 없는 것 같아요. 라야 정도? 라야 말고 난 마르티네스 들어가는 게 맞다고 보긴 하는데, 근데 뭐 라야도 충분히 받을 수 있긴 하지. 근데 라야가 너무 실수가, 그러니까 램스데일만큼은 당연히 아니겠지만 주전을 이겼으니까 경쟁에서. 근데 걔를 이기는 건 당연한 거고, 그게 아니라 이 PFA 올해의 팀이라는 건 최고의 키퍼라는 소린데 그 키퍼에 선정되기에는 좀 미스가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뭔가 되게 실수가 좀 있는 키퍼라고 생각을 해서. PFA 올해의 선수상 봐볼까요? 필 포든. 아, 포든. 나는 근데 포든이 아니라 라이스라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라이스가 좀 과감한 말이긴 하지만 리그 한정으로 라, 로드리보다 나았다고 생각함. 그러니까 메이저 대회 예를 들면 유로나 뭐 챔피언스리그를 포함시키면 당연히 로드리가 지긴 하겠는데 이건 리그 한정으로 따지는 거잖아요. 리그만 봤을 때 나는 라이스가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 라이스가 좀 더 어려운 범위에서의 역할을 잘 수행을 했음. 예를 들면 mezzala, box to box, 수비형 미드필더 세 가지 포지션을 모두 다 선보이고, 그리고 팀에 오자마자 적응을 잘했고 클러치도 많이 터뜨렸고, 로드리에 비해서 이제 공격 포인트가 안 후달린단 말이죠. 출전, 출전 시간은 더 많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라이스 생각을 했는데 필 포든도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이건 내 주관이니까. 첼시가 마지막으로 수상했던 게 캉테구나. 은골로 캉테. 그 전에 아자르. 어... 와, 램파드가 한 번이 없네. PFA 올해 선수상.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손흥민하고 뭐 마레즈 이렇게 막 하잖아요, 비교질. 내가 손흥민의 손을 함부로 못 들어주겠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 PFA 올해 선수상의 value가 생각보다 진짜 높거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레전드 램파드가 없어요. 여기 스콜스도 없네. 지금 보니까 스콜스도 없네. 제라드는 있네. 제라드. 아, 베컴도 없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PFA 올해 선수상의 value는 진짜 높아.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마레즈랑 손흥민의 비교질 할 때, 물론 굳이 비교질 안 해도 되겠지만 근데 나는 그런 거 좋아하니까 하게 되면은 손흥민의 손을 함부로 들어줄 수가 없어. 이것 때문에. 지금 보니까 케인도 없네. 야, 해리케인도 없구나. 와. 아, 근데 이게 그게 있긴 함. 이 시즌에 그 리그 우승을 경험한 팀의 선수가 보통 받기는 해서 우승 커리어가 없으면 받기 힘든 것도 맞긴 한데, 아니면 뭐 내지는 뭐 득점왕이라든가. 아, 얘가 이십, 이십일은 케인 줄만도 했는데 이때 맞아요. 이때 케인 줄만 했는데 좀 아쉬웠던 것 같아. 상을 뺏겠다라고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대한민국 대소연, 예, 지소연 선수가 또 한번 수상 경력이 있죠. 첼시의 자랑 이제 뭐 서맨사 커도 있고, 첼시 에프씨 미미는 되게 많이 수상을 했네 지금 보니까. 손흥민의 업적을 폄하하려는 게 아니라 난 득점왕은 생각보다 큰 그게 아니라 생각을 해요. 되게 재밌고 파격적인 수상이긴 했는데 막 국뽕 차오르고 되게 자랑스럽거든. 근데 이 역대 선수 반열에 놓으려면은 이 정도 족적을 한 번쯤은 남겨야 돼요. 일단 그렇고요. 그리고 PFA 올해 유망주도 있지 않나? 영플레이어죠? 역대 수상자 콜 파머. 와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시기에 가장 대단한 유망주를 꼽으라고 했을 때 나오는 수상이 이거예요. 근데 이게 뭐 정확히 기준이 몇 살까지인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에 또 첼시 선수가 있네요. 이번에 콜 파머가 받았죠. 아자르. 스콧 파커네. 스콧 파커 그 지금 풀럼 감독했던 분 맞네, 이 사람. 아, 이 사람이었구나. 이게 다 잘했던 시즌이야. 예, 다 기억나요. 십오 십육 시즌 델리 알리, 십육 십칠 시즌 델리 알리, 십사 십오 시즌 해리 케인, 뭐 십칠 십팔 시즌 리로이 사네, 그리고 뭐 십팔 십구 시즌 라힘 스털링, 뭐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다 기억나. 나 개인적으로 내가 이때 정말 실력 보고 반해가지고 뻑 갔던 선수는 델리 알리, 십육 십칠 시즌의 델리 알리랑 타, 타팀 유망주지만, 그리고 이십 다시 이십일 시즌 필 포든이었던 것 같아요. 저 포든은 저, 저거 유니폼도 있어요. 저 때 너무 잘해가지고 이 선수 좋아해서 샀어요. 아, 포든 진짜 잘해요. 기본기가 너무 좋은데. 포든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크랙이고 윙어면 뭔가 기본기보다는 저돌적이면서 번뜩이는 그런 부분에 우리가 치중해서 바라보게 되는데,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개인적으로는 기본기에 굉장히 코어가 잘 잡힌 선수라 생각을 함. 정말 기본빵이 훌륭한, 기본빵이 훌륭한 선수예요. 여러모로. 이렇게 말하면 고소 먹나? 기왕 얘기 나온 거 발롱도르까지 한번 얘기해볼까요? 와, 여기 엘클이네 그냥. 야, 근데 바이에른 뮌헨 너무 적다. 이거 리베리랑 레반도프스키랑 마누엘 노이어 다 카운트 되고 막 반영이 된다고 치면은 여덟 번인데 바이언이 너무 적네. 개인적으로 조금 안타까운 부분. 원래 근데 발롱도르 쪽에서 독일 견제 많이 하는 거 워낙 유명했죠. 맞아요. 아, 일 순위가 나는 근데 되게 애매한 것 같아. 너무 치열해요. 로드리, 비니시우스, 뭐 벨링엄도 들어갈 수 있고 충분히 카르발까지 가능한데, 근데 확실한 건 이번만큼은 음바페가 podium엔 들면 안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래. 그러니까 podium이라는 게 상위 삼 등이거든? 근데 이 podium 안에 음바페가 들어가면 살짝 좀 의아할 것 같아. 이게 예전에 막 그 인기 투표처럼 막 그 메달도 막 엄청 높게 랭크돼 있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왜냐면 정말 솔직하게 메시 이번 코파 활약 별로였던 거 다 인정할 거예요. 늙은 게 티가 많이 났어 정말. 비니시우스, 저도 아직까지도 비니시우스가 맞긴 한데 아, 되게 애매한 것 같아. 코파 성적이 너무 작아가지고. 발롱도르가 국가대항전 성적에 관해서 반영을 되게 잘해주는 편인데, 근데 이제 국가대항전에서의 부진이 좀 심각했던 벨링엄하고 비니시우스 이 두 명이, 벨링엄은 그나마 괜찮죠. 근데 비니시우스는 진짜 안 좋았으니까 뭐 그 전술이 어쨌든 뭐가 어쨌든 다 생각해봤을 때.
발롱도르요? 한번 봐볼까? 수비형 미드라고 나는 그 풀백까지도 좀 궁금하거든. 이, 이런 포지션들은 대체 발롱도르 몇 번 수상했나? 뭐 이런 것들. 공격수, 공격수, 공격수. 풀백 없는데요? 센터백은 꽤 있네. 이거 굴리트. 마테우스 있네요. 수비형 미들. 네. 취소가 존나 웃기네. 씨발 지금 생각해도. 야, 근데 수비형 미들도 되게 없다고 봐야겠다. 마테우스를 팔 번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육 번이 아니라. 모드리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로드리 같은 홀딩 미드필더가 받았다는 전적은 없다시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해석은? 굳이 한다면? 이거 로드리가 받으면 진짜 좀 역사적인 수상이 되겠는데요? 아니 풀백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 풀베니스트들 다 일어나야지. 형님들 연대하셔야죠. 카르바할의 인권운동 들어가야지. 아, 풀백 솔직히 잘하면 난 줄만도 한데 되게 천대받는 포지션인 것 같아. 아, 저기서 굳이 이거 나누자면 일 등 비니신이고 이 등 로드리고 삼 등 카르바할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 카르바할 충분히 받을만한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발롱을 받는 게 아니라 podium. 난 카르바할이 podium에도 못 들 것 같아. 상위 삼 등 안에 들어갈 만한데 정말. 아니, 탑 텐도 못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진짜. 아, 이게 진짜 카르바할 진짜 개 잘했거든요. 유로에서도 그렇고. 그 카르바할 없는 스페인이 한 경기를 한 적이 있지 않나? 그때 되게 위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레알마드리드 커리어를 이번에 봤을 때도, 이 시즌을 봤을 때도 카르바할이 있어가지고 되게 많은 베네핏을 레알마드리드가 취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풀백이 그렇게까지 천대받는다고? 지금까지 풀백이 역대 이 등 말고 없어요. 그 이 등이 호베르토 카를로스가 끝이야. 없어. 한 번도 없어. 누가 있어 누가. 나는 일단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 등 벨링엄에 오 등 음바페 볼게요. 음바페가 이거 막 그 십 등 안에 못 들어갈 정도 절대 아니야. 마침 또 이제 저거 해야겠지. 아, 해달라는 분들 많았는데 월드 베스트 한번 해야죠. 제 주관이에요. 뭐 님들이 맞을 수도 있고 제가 맞을 수도 있고 이거 딱히 뭐, 뭐 강하게 주장할 생각도 없고 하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비니시우스 박을게요. 비니시우스 이번 시즌 스트라이커로 보거든요. 그리고 음바페 들어가고 라이트 윙이 누가 있더라? 사카, 사카. 아, 사카 하겠습니다. 유로 때 너무 잘했어. 그리고 리그에서도 잘했고, 그러니까 십이월 달 말고 부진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발베르데, 발베르데 오른쪽 미드필더 받고요. 왼쪽에다가 월드 베스트를 기준으로 잡으면 라이스는 못 들어가. 내 기준엔. 포든이 결과적으로 유로에서 너무 아쉬웠어요. 좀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저는 크로스, 크로스인 것 같아요. 유로에서도 그렇고 이번 레알마드리드가 토니 크로스가 다시 한번 재기에 성공을 하면서 굉장히 화려한 라스트 댄스를 추는데, 레알의 이제 열다섯 번째죠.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하는데 기여도가 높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저는 일단 크로스 뽑을게요. 토니 크로스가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로드리 들어갈게요. 여기까지는 쉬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저는 유로파 리그 이으면서 뭐 유로에는 출전을 못하긴 했지만, 근데 레프트 풀백이 이번에 좀 별로 없거든. 그래서 난 그리말도 넣을게요. 그리말도 되게 잘했어요.
그리말도랑 뭐 테오도 있고 뭐 후보 중에 막 디마르코도 있고 막 하지만 그리말도는 난 개인적으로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던져졌어도 똑같이 잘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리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풀백은 카르바할이에요. 근데 이제 약간 지금 이 좌터백하고 우터백이 살짝 좀 고민되네. 아, 요나단 타는 월드 베스트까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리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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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디거 넣을 수 있겠다. 물론 커리어만 보는 게 아니라 활약상을 대, 대충 이제 짚어보면서 하고 있는데, 아, 슐로터백. 진짜 슐로터백 들어갈 만하다 생각하거든요. 이 선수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돌문 팬들한테 미안하지만 돌문에 있어서 지금 커리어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슐로티 너무 잘했어 이번 시즌. 얘는 진짜 구라가 아니라 레알마드리드에 당장 직전값으로 투입돼도 진짜 손색 없는 자원. 정말 잘해요. 그리고 골키퍼? 코벨 애매하고 잘하긴 했는데 클럽 커리어는 코벨이 맞는데 우나이 시몬 애매하고 마르티네스 잠깐만. 어... 아, 키퍼 진짜 없다. 노이어도 애매한데. 아, 코벨. 그냥 코벨 박죠. 코벨이 맞는 것 같아. 코벨이 제일 맞는 것 같아. 최고의 코치는 뭐 안첼로티. 이렇게 들어갈 듯? 안첼로티보다 잘한 분 없으시니까.
Yeah, yeah, hey, hey, yeah. Let's go. I was born to kill it. I was meant to win. I am down and willing, so I will find a way. It took a minute, now it didn't happen right away. When it get hot in the kitchen, you decide to stay. That's how it winners made. Stick a fork in the hater on my dinner plate. I walk into the fire like it's just a bit of flame. I switch my style up, watch the money pile up. I'ma get rich or die trying, want me switch lanes. I'm always getting better, I'ma be your fifth place. On this one, then fourth on the next. Third, second, first, I report with the best. She show love, give me all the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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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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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